반갑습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숲TV 생방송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생방송 보신 형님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이따 유튜브로 오시게 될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경기는 필라델피아 대 뉴욕 경기고, 얘네들은 좀 플레이오프에서도 최근에 많이 만났습니다. 작년에는 필라델피아가 너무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뭐 볼 게 별로 없었는데, 재작년 플레이오프에서 그때 뭐 엠비드도 없고 했지만 맥시가 대단히 좀 저력을 보였던 그런 경기가 있었어요. 뉴욕은 4대2로 올라가긴 했는데 엄청 혈전이긴 했었습니다. 그리고 요즘 상황을 보면은 뉴욕 닉스가 한창 바닥을 치고 있다가 지난번 경기 때 브루클린을 뭐 66점으로 묶으면서 야투를 29%로 통제를 하고 벤치나 뭐 주전이나 3점이 아주 뭐 잘 터졌던 그런 경기가 있었습니다. 약간은 좀 반등을 기대해볼 만하기도 해요. 근데 필라델피아도 얘네들도 직전 경기에서 조금 좋았었죠. 상대가 이제 휴스턴 빡센 상대였는데 좀 억울하게 연장에 가긴 했지만 이걸 이겨냈었다. 턴오버 유발이 특히 좋았고 우브레까지 복귀하고 좋은 면모를 보여줬고 윙자원들이 참 이게 두툼하거든요. 양 팀이 좀 비슷합니다. 엠비드나 타운스나 얘네들 뭐 rivalry도 조금은 있고 리그에서도 좀 잘하는 게 비슷한 애들이잖아요. 슈팅도 괜찮은데 리바운드 사수라든 이런 것들도 좋고, 그리고 윙 자원들이 두텁다는 거, 그런 거랑 맥시랑 브런슨이랑 이런 포인트 가드 포지션에 참 에이스 친구들이 있다, 이런 게 좀 비슷비슷한데, 네, 일단 엠비드가 지난 15경기 동안 성적이 일단 뭐 매우 좋다는 소리입니다. 3점은 좀 말을 안 듣는데 그래도 미드레인지 게임이 아주 좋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것들도 상당히 팀에 도움이 되고 있다. 9승 6패 이 기간 동안 필라델피아는 좋았다. 이게 엠비드가 어떤 기간이냐면은 중간중간에 뭐 부상이 좀 있어갖고 쉬는 날도 있고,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뜁니다. back-to-back일 때도 곧잘 뭐 긴 시간 소화하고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어쨌든 뭐 중간중간 휴식일을 빼면은 얘가 이제 그 전에 부상이 좀 길어갖고 잘 복귀를 못하다가 드문드문 뛰고 이랬는데, 딱 이제 안 좋은 경기 레이커스를 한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쭉 그냥 야투 상태가 괜찮은 편이에요. 3점은 안 들어간다고 쳐도 이 기간 동안 필라델피아 꽤나 반등이 있기도 했다. 물론 뭐 그 와중에도 오락가락 경기도 많았고 엠비드 개인으로도 스탯은 잘 찍었는데 내용이 안 좋았던, 특히나 클러치 상황에서 뭐 이상한 턴오버 좀 준다든지 이런 것들도 되게 많긴 했었어요. 어쨌든 엠비드의 기록 자체는 나쁘지 않게 지키고 있다, 뭐 이런 건데, 어쨌든 간에 이거는 필라델피아도 사실 뭐 믿음이 크진 않고 뉴욕 닉스도 얘네들 엄청 못하다가 직전 경기 때 반등을 했다 정도인데 과연 여기에 연속성이 있을런지. 뉴욕 닉스는 원정으로 가면은 10점, 8점이나 이제 마진이 좀 줄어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제 지난번 경기에서 연속성이 있느냐 이런 것들을 좀 따져봐야겠지만은 저는 현재는 필라델피아를 조금이나마 좋게 보고 있기는 해요. 얘네가 홈인데도 역배를 받은 거? 사실 승패 같은 거 보면은 뉴욕이 요즘 많이 쳐박아가지고 그냥 필라델피아랑 거의 비슷해졌거든요. 그런 상황인데 일단 좀 치열한 경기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기는 합니다. 벤치 구간의 퀄리티는 저는 필라델피아를 조금 더 높게 보고 있긴 하거든요. 글쎄, <laughs> 이 경기는 재밌을 거는 같아요. 지금은 필라델피아를 조금 더 높게 보고 있습니다. 뉴욕이 과연 연속성이 있을런지. 지난번 경기 브루클린이 따지고 보면은 66점에 그친 거, 이거는 뭐 뉴욕이 잘한 것도 있겠지만은 브루클린이 너무 말도 안 되는 거기는 했거든요. 뭐 그런 것들 살려서 그냥 마일드하게 필라델피아 프렌이나 뭐 오버 이런 쪽으로 조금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미네소타 대 골든스테이트 경기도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 미네소타가 오버팀이란 얘기를 대단히 많이 해요. 여기에 있는 공수 같은 것들을 봐도 공격은 특히 이제 3점이 좀 좋은 상태이고 점수 꽤나 많이 뽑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12월달 이후로는 자유투도 굉장히 많이 시도하는 것들도 보이기도 하죠. 그리고 수비적으로는 여전히 좋지가 못하다. 이게 바로 이제 직전 경기가 시카고전이었는데 그날은 이제 미네소타 3점이 대단히 안 좋은 편이었었거든요. 근데 이 경기 양상 자체는 되게 빠르게 빠르게 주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엄청 빠르게 주고받다 보니까 고베어가 상대의 공격으로 이렇게 좀 쓰임새가 있을 때는 이 백코트를 거의 못해요. 그래서 이 고베어는 수비에서 딱 이제 버티고 있을 때 드랍 백 수비를 할 때가 이 친구의 가치가 가장 많이 보이는데 상대가 빠르게 전환해버리면 고베어가 미처 이렇게 좀 수비의 자리를 못 잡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미네소타가 좀 시간을 벌고 고베어가 수비의 자리 잡기를 이런 거를 기다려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상대가 early offense를 해버리면은 거기서는 조금 어려움을 겪기도 했었습니다. 사실 골스는 시카고만큼이나 이렇게 early offense를 하는 편까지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기회 나면은 쏜다 뭐 이런 팀이고 요즘에 이렇게 공격에서는 상태가 아주 좋은 편입니다. 3점 같은 게 좀 약간의 뭐 기복은 있다고 쳐도 그동안 나쁘지 않은 편이었던 것 같아요. 바로 직전 경기 때도 이제 댈러스랑 전반전에 이제 105점밖에 안 났는데 후반전에 거의 뭐 133점가량 넣어가지고 이거를 또 오바를 만들었잖아요. 그날도 이제 뭐 커리의 상태는 괜찮았고 버틀러가 여전히 없는 가운데 쿠민가까지 부상을 당했는데요. 지난번 경기 또 그린이 클러치 상황에서 또 이제 개짓거리로 하고 그랬었습니다. 퇴장도 당하고 참 여태까지 맞대결로는 미네소타가 지금 5연승 중이기는 해요. 작년에 이거는 플레이오프에서 2라운드 때 4대1로 뭐 승리를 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글쎄요. 그냥 어쨌든 저는 매번 미네소타가 오늘도 6점으로 받았잖아요. 핸승으로 메리트는 그다지 있지는 않다. 그리고 제가 미네소타 얘가 오버보기 좋다고 했는데 또 홈 경기일 경우 지난번 경기도 시카고랑 결국엔 언더였잖아요. 이게 사실 좀 하드콜이었어. 자유투도 많이 안 불리기도 하고 다른 날보다는 3점도 좀 저조했다 뭐 이런 것도 있었고요. 미네소타가 홈에서는 언더로 18점이 나간다. 원정에 비해. 참 모르겠습니다. 원정에서는 오버가 잘 나는데 홈에서 이렇게 유독 언더가 많다? 좀 헷갈리긴 하지만 어쨌든 저는 두 팀의 구도상으로는 좀 오버를 보고 싶은 매치업이고요. 그냥 미네소타가 요즘 오버를 봐야 되는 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골스도 지금은 점수가 꽤나 나고 있고 대신에 골스는 또 원정으로 가면은 마진이 9.6점이나 줄어드는 것도 있다. 홈에서는 17승 7패, 원정은 8승 14패 이런 팀이어가지고 골스가 원정이 딱히 좋지는 않은데 좀 클러치 게임 가능성을 내다보고 있기는 하거든요. 비슷비슷하게 흐를 것 같다. 미네소타도 핸승을 보기 힘든 팀이고 골스도 원정에서 빠지는 팀이면은 뭐를 더 우선시할지 저는 사실 뭐 승패는 그래갖고 보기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골스의 프렌을 일단 우선시할 것 같고 말한 대로 오바를 더 중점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샬럿 대 워싱턴 경기입니다. 원래 작년 같으면 되게 좀 밑바닥 매치일만 한데 일단 지금은 샬럿이 조금 더 높은 위치에 있는 편이죠. 참 경기 내용은 좋은데 그동안 뭐 까먹은 것도 많고 이길만한 경기를 뭐 진 거 이런 게 꽤 있어가지고 사실 기록은 그렇게 좋지가 않거든요. 17승 28패인데 어쨌든 워싱턴 올 시즌 10승밖에 없는 팀입니다. 원정이 좀 더 뭐 안 좋다거나 이런 것도 조금은 있고요. 올 시즌 맞대결도 샬럿이 두 번 다 이긴 적이 있었습니다.
일단은 샬럿은 이런 거를 칭찬을 해야 돼요. 지난 15경기 동안 지금 요즘 라인업 라멜로, 크니플, 브랜든 밀러, 브리지스, 디아바테. 브랜든 밀러가 복귀를 해가지고 좀 밸런스를 더했고 디아바테를 센터로 쓰는 거, 칼크브레너를 제키고 요즘에 선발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기간 동안 offensive rating이 전체 1등이었다. 그리고 second point chance 득점이 전체 1등. 이것도 상대한테 디아바테가 오픈 리바를 꽤나 많이 따는 그런 편이고요. 이후에 시도된 3점 이런 것들이 꽤나 잘 들어갔다는 거. 이 기간 동안 NBA 전체 3점 1등이었다. 그리고 리바운드 비율상으로도 전체 2등이라고 하는데 일단 뭐 디아바테가 좋은 것도 있고 오펜시브 리바운드가 지금 엄청 막 높이 찍히진 않는데 일단은 뭐 수성 자체는 잘하고 있다는 편입니다. 그리고 net rating도 전체 네 번째로 좋다. 그러니까 이런 정도로 잘하고 있는 팀인데 그동안 까먹은 게 너무 많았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경기마다 지난번처럼 뭐 라멜로가 야투가 엄청 썩는다든지 이런 경기들도 있어요. 그러는가 하면 바로 다음 경기 때도 3점이 많이 살아나기도 하고 바로 직전 경기 때는 3점이 또 터졌습니다. 그리고 요즘 보면은 이 자유투를 대단히 좀 상대한테 안 주기도 하고 본인들도 못 드는 팀이기도 해요. 제가 매번 말하는 건 샬럿이 얘네들이 공격에서는 일단 뭐 라멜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크니플도 되게 얘기가 많고 그것도 좋은데 수비면에서도 사실 이제 센터가 조금 애들 많이 빠질 때도 동선 차단이 진짜 좋아요. 이거는 뭐 브랜든 밀러, 브리지스 말고도 중간중간나 뭐 시온 제임스라든지 라멜로도 앞선에서 나쁘진 않고 크니플도 본인의 자리를 잘 지키는 거, 그런 것들은 잘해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얘네들도 갭 디펜스라고 해가지고 그 상대한테 간헐적으로 더블 팀을 가는 거, 플레이메이커를 좀 압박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괜찮은 면들이 좀 있어요. 그런 것들이 경기력으로 드러나느냐 이런 것들은 좀 다음 문제지만 어쨌든 여기 있는 것처럼 요즘 수비가 대단히 잘 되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에 3점은 조금 이제 약간 균형이 난 상태긴 한데 그래도 바로 뭐 직전 경기도 약간 회복하기도 하고, 이게 워싱턴이 오늘 9점으로 받았잖아요. 사실 물론 샬럿이 잘하고 있긴 한데 9.5나 되는 핸디는 좀 일방적으로 좀 패야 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요즘에 워싱턴은 그냥 여기 있는 것처럼 얘네들이 제가 조금 좋았던 기간에는 일단은 3점이 많이 살아났다. 그리고 오펜시브 리바운드 살아나고 또 턴오버 같은 것들도 좋았다. 이런 게 있었는데 일단은 샬럿은 상대한테 턴오버 유발을 잘 못하는 팀이기는 해요. 요즘에 워싱턴이 이제 오펜 리바 이후에 뭐 세컨 찬스 이런 것들로 좀 많이 좋았었는데 3점도 안 좋은 상태고 샬럿처럼 리바운드 사수가 좋은 팀한테는 상성이 조금 안 좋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폼 자체도 이렇게 좀 차이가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저는 일단 보려면 샬럿을 봐야 되긴 하는데 잘하고 있는 건 누구나 알아. 근데 9.5는 약간 과하다. 이런 느낌이 좀 있네요. 저는 그리고 언더도 보고 있는데, 야, 이게 워싱턴은 사실 언더를 그렇게 막 좋게 볼 만한 팀이 아니기는 해요. 요즘에야 뭐 공격이 너무 안 되고 이래갖고 좀 언더가 많이 난다고는 하지만 샬럿이 얘네들도 폭발력이 있으니까 워싱턴처럼 수비가 안 좋은 팀, 그리고 나름대로 빨리빨리 상대한테 기회도 많이 주는 팀한테는 샬럿도 공격 기회가 꽤 있을 거거든요. 샬럿이 야투가 얼마나 들어가느냐 그런 정도 차이인데 233.5도 편한 기준점은 아닌 것 같긴 합니다. 일단은 저는 뭐 샬럿 쪽이나 뭐 언더 이렇게 봐야 된다고는 보는데 기준점이 좀 메리트가 없는 경기 같긴 하네요. 일단은 샬럿을 위로 보는 게 맞다고는 싶습니다.
그 다음은 올랜도 대 클리블랜드 경기입니다. 요즘에 둘 다 상태가 안 좋아요. 작년에는 둘 다 좀 플레이오프권에서 놀고 이랬는데 지금도 뭐 그렇긴 합니다만은 클리블랜드는 올 시즌 보스턴이 고꾸라지고 이러면서 좀 다른 경쟁권 팀들, 인디애나도 그렇고 여러 팀들이 나가 떨어졌으니까 동부 1등을 뉴욕이랑 경쟁을 할 거다 이런 소식들이 많았는데 지금 그냥 5위 딸이입니다. 좀 안정감이 많이 없어요. 글쎄 지난번에 딱 샬롯전 같은 게 그런 것 같아요. 24점이나 벌렸는데 이거를 4점차까지 추격을 당한다던가 뭐 이런 것도 있고, 직전 경기 새크라멘토한테도 결국에 뭐 프렌을 내주면서 어렵게 어렵게 이겼고 이것도 되게 비등비등했습니다. 지금도 보면은 또 이제 메릴이 없는데 지난번 경기 때도 타이슨이 지금 한 두세 경기가 안 좋아요. 제가 매번 얘 칭찬을 되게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조금 안 좋은 편이고, 그러면서 클리블랜드 3점이 좀 많이 죽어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클블은 3점이 좀 들어가줘야 되는 팀이고 많이 쏘는 팀이기도 한데 요즘엔 좀 그렇지가 않다는 거. 대신에 직전 경기 때는 미첼이나 모블리 팀의 얼굴들이 잘해준 것도 있긴 했었어요. 클리블랜드가 back-to-back인데 글쎄 여기도 부상이 조금 있는 편이죠. 그동안 뭐 관리를 받았던 알렌이라든지 미첼도 종종 쉬는 날이 있었고 뭐 그러긴 합니다만은 일단 뭐 내일 뭐 누가 당장 빠진다는 소식은 별로 없고 메릴이 지금 questionable이거든요. 저는 메릴이 있고 없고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클리블랜드는 two big을 쓰는 팀이라서 타이슨이라든지 뭐 메릴 혹은 뭐 헌터나 다른 애들까지 이 spacing을 좀 더 많이 해줘야 되는데 메릴이 특히 그런 게 대단히 좋거든요. 수비적으로도 괜찮고 이래서 메릴이 돌아오는 거는 클리블랜드한테 분명한 플러스가 될 것 같긴 하다. 일단 아직은 모르는 거니까. 그래도 저는 뭐 희망이 좀 더 있는 부분이라 생각을 하는데, 자 올랜도도 내일 이제 석스가 돌아옵니다. 석스도 얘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대단히 많이 지키는 선수예요. 늘 이제 부상이 많아가지고 뭐 뛰면은 분명히 팀에 도움이 되지만 안 그럴 때는 부상이 너무 많아갖고 또 이제 허와실이 있는 선수인데, 일단 올랜도가 또 내일 또 프란츠 바그너가 없습니다. 벤케로가 혼자 있는 경우 바로 직전 경기 때가 그랬잖아요. 야투가 또 대단히 망가졌어요. 그날 또 블랙이나 타이어스 존스 이런 애들 다 그냥 망가지고 이래갖고 그냥 올랜도가 지금 메가리가 되게 없는 상태입니다. 얘네들이 재작년에는 플레이오프 1차전에서 7차전까지 갔거든요. 그때는 전부 다 홈승이었어요. 얘네들 맞대결이 유독 그런 게 많았습니다. 올랜도는 원래 공인된 홈발이 있는 팀이고 클블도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작년에는 그냥 클리블랜드가 되게 좋은 시즌이었지만은 서로 간에 뭐 원정에서도 1승씩 주고받는 등 그래서 뭐 일관성이 별로 없는 매치업 같은데요. 올랜도가 일단 분위기는 더 안 좋아 보이긴 합니다만 석스가 돌아오면 약간 뭐 달라질 수도 있다. 플러스 마이너스 효과가 있긴 있는 선수인지라 그래도 일단 표면적으로 봤을 때 클리블랜드가 올랜도보다는 그래도 못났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여기다 메릴까지 돌아온다면 팀적으로는 저는 플러스가 될 거라고 봐가지고 뭐 클리블랜드를 조금 더 좋게 보고 있습니다만은 이 매번 어려워했던 올랜도 원정 이런 건 좀 문제가 될 만도 하다. 여기다가 사실 클블은 좀 빠른 팀이고 올랜도는 상대랑 맞춰가는 느낌인데 요즘엔 언더가 많거든요. 언더를 좀 더 보고 있긴 하지만 역시나 이런 경기는 선택하기 되게 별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은 시카고 대 보스턴입니다. 이 경기는 할 얘기가 되게 많은데 일단은 맞대결상으로는 그동안 보스턴이 8대1 정도로 큰 우세가 있었습니다. 저는 작년부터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게 작년에도 시카고는 3점을 많이 쏘는 팀이고 보스턴은 원래부터 3점의 팀이죠. 자, 얘네들은 최근 5경기 동안 3점을 합해가지고 98, 93, 86, 108, 105번 전부 다 3점을 엄청 많이 던졌어요. 평균적으로 아마 98번 정도 이렇게 던졌다고 제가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근데 그때마다 좀 양팀이 다 터지는 경우는 이때 딱 한 번밖에 없었습니다. 아마 둘 다 40%가 넘었고 한 팀은 50%가 넘었나 그럴 거예요. 그 다음 이후 맞대결들은 전부 다 3점을 많이 던졌는데 꼭 한쪽은 3점이 30%나 그 미만 이런 경우가 꼭 있었거든요. 보통 양팀이 3점이 강점이 있으면은 많이 쏘면서 잘 들어가고 오버가 날 것 같잖아요. 근데 그러지가 않더라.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네요, 저는. 자, 지금 보스턴이 2차 연장을 하고 왔습니다. back-to-back이기까지 해요. 올 시즌 back-to-back이 5승 2패인데 제가 얼마 전에도 한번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아마 애틀랜타연가 그랬는데 지난 3년 동안 2차 연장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날 back-to-back인 경우 이런 사례들을 제가 저번에도 보여드렸었거든요. 그걸 다시 찾아왔는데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팀들은 전날 2차 연장을 하고 그 다음날 back-to-back으로 경기를 한 팀들이에요. 레이커스가 그랬었고, 그리고 마이애미가 2차 연장 그 다음에 back-to-back으로 승리, 2차 연장 유타랑 올 시즌 했었죠, 시카고가. 그 다음날 덴버를 무려 잡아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얼마 전에 애틀랜타가 2차 연장한 다음에 그 다음날 디트로이트한테 엄청 잘 비볐던 경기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보면은 2차 연장을 하고 back-to-back으로 되게 좀 피로감이 있을 만한 애들이 레이커스는 승리, 마이애미도 승리, 시카고도 승리, 그리고 이번에 애틀랜타도 대단히 잘 비볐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생각만큼 보스턴이 피로도는 있겠지만은 경기력 면에서는 막 엄청 막 그냥 확 그냥 고꾸라질 거다 이런 생각은 많이는 안 드는 상태거든요. 여태 맞대결도 8대1로 우세했었고, 그래서 지금 4경기 연속으로 3점을 많이 쏜 이런 노잼 게임에서 언더 게임이 있었는데, 근데 시카고는 지금 3점 폼이 저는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보스턴은 그다지 좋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제도 얘네들이 초반에 브루클린한테 끌려가다가 이거를 어쨌든 역전을 만들었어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또 4쿼터 때 13대3 런을 당했고 연장을 갖고 연장 가서도 지고 있다가 이거를 곤잘레스의 3점으로 동점 가갖고 2차 연장 가서 승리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뭐 복잡해. 어쨌든 간에 보스턴이 막 딱히 3점이 지금은 좋은 시기는 아니다. 시카고는 꽤 좋은 편이다. 기디까지 복귀를 했고 이런 것들 때문에 솔직히 under over는 빡세요. 시카고는 어쨌든 기디 화이트가 동시에 뛰면 오버하는 느낌이 있는 팀이고, 내일은 보스턴 이제 화이트가 돌아오고 하는데, 화이트는 요즘에 어제 하루 쉬었지만 그 전까지 3점 감 같은 게 야투감이 엄청 별로였었거든요. 돌아오는 게 뭐 플러스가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수비적으로나 보조 리딩은 되지만은 어쨌든 요즘에 보스턴은 공격보다는 수비로 먹고 사는 팀이다. 이런 것들을 탕으로는 둘 다 그냥 뭐 잘하는 게 지금 많이 상반된다는 소리거든요. 글쎄 보스턴이 내일 3점이 어떨지 이런 게 궁금하지만, 그래서 저는 뭐 일단 맞대결상으로도 그렇고 언더라든지 보스턴 쪽을 보고 있는데 이건 뭐 해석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말씀드린 기록 같은 거 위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2차 연장하고 나서 back-to-back인 팀들 나쁘지 않더라. 그리고 3점을 서로 간에 많이 쏘는 팀들인데 팅팅쇼가 많았고 최근에는 언더가 많았다. 둘 다 터진 빈도 5경기 중에 한 번밖에 없었다. 이런 것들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댈러스 대 레이커스 경기입니다. 이것도 저는 요즘 댈러스를 참 모르겠다는 얘기를 많이 드려요. 그랬는데 지난번에 또 골스를 잡더라고. 그날도 이제 개포드까지 못 나온다고 해서 또 파웰이랑 시세가 나와야 된다. 근데 그날도 딱히 뭐 밀리는 감은 없었고, 요즘에는 이제 케일럽 마틴을 선발로 세웁니다. 얘가 이제 4경기 정도 선발을 나오고 있는데 그 기간 동안 댈러스가 전부 다 이겼었어요. 어쨌든 댈러스도 윙 자원을 채워가지고 괜찮게 하고 있다. 그리고 시즌 초반에 원래 플래그를 포인트 가드에 세웠다가 근데 이제 플래그가 맛이 안 살아가지고 얘를 윙으로 쓰고 이 자리에 뭐 브랜든 윌리엄스나 뭐 네마드 이런 애들을 써봤는데 결국엔 다시 또 플래그 포인트 가드로 돌아갔습니다. 뭐 어쨌든 잘 이기고 있으니까 상관없는데, 근데 요즘에 브랜든 윌리엄스는 상태가 좀 괜찮아요. 네마드는 많이 얘기가 없지만 브랜든 윌리엄스 뭐 3점은 안 들어가다고 쳐도 경기당 1.7개밖에 안 쏘니까 3점은 별로 상관이 없고요. 야투율이 58.8%에 달한다. 최근 한 11경기 동안. 제가 요즘 매번 댈러스가 라인업상으로 센터도 빈약하고 3점도 원래 안 좋은 팀인데 요즘 너무 이상하게 잘 들어간다. 그래서 얘네를 제가 매번 깎아내리고 있는데 어쨌든 그냥 실적으로 증명을 하고 있어가지고 참 애매해졌습니다. 그리고 레이커스 저번 경기도 이제 클리퍼스랑 했는데 그날 이제 26점 차로 뒤졌었어요. 근데 이거를 마지막에 또 4점 차까지 좁혔다. 그런 거는 긍정적인데 추격하는 그런 과정에서 솔직히 돈치치가 뭔가 팀의 1옵션 느낌을 살려야 되는데 그러지가 못했거든요. 애매모호합니다. 참. 댈러스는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잘해. 레이커스 또 원정 가면은 바보가 되기도 해요. 그리고 둘 다 이 클러치 게임이 상당히 많다. 이런 것들도 공통점이거든요. 나는 그래서 지금 봤을 때는 솔직히 나는 댈러스는 언제 얘네들이 확 꺾여도 안 이상하다. 그런 느낌이 있고, 레이커스도 원정 가면 조금 줄어드는 건 마찬가지여갖고 저는 좀 언더를 먼저 생각하게 되기는 합니다. 지금은. 여기는 이런 것들로는 사실 언더도 맛은 없는데 저는 본다면 언더가 조금 더 가깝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승패는 어렵다. 내가 댈러스를 너무 깎아내리는 건지 모르겠다. 솔직히 말해서 얘네가 뭘 잘해가지고 이렇게 잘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런 건 있습니다. 홈이나 원정 편차. 원정에서는 저번에도 제가 최근에 11경기 동안 2승 9패라고 했는데 홈에서는 또 한 번 이겨가지고 이제 12경기 10승 2패거든요. 홈발을 대단히 잘 받아요. 반대로 레이커스는 원정을 많이 이겼어요. 홈보다도. 근데 사실 마진상으로는 클러치 게임 가서 이긴 게 많아서 조금 이제 뭐 빠지는 것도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뭐 그런 것들도 있길래. 어쨌든 저는 댈러스에 대한 의심 이걸 놓고 싶지는 않아요. 경기를 봐도 잘 모르겠어 진짜로. 지난번에도 골스랑 전반전에는 점수 되게 안 하는데 후반전에 143점 뛰어가지고 오버내는 것도 그렇고, 제 식견으로는 잘 모르겠네요. 그냥 저는 언더만 조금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타 대 마이애미인데 이 경기가 내일 마지막 경기거든요. 11시 반에 하는데 여기 보면은 마카넨이 questionable이고 마이애미도 지금 노먼 파웰이나 다비온 미첼이 questionable이에요. 마이애미는 근데 저번 경기도 파웰이 questionable이었다가 결국에는 출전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뭐 그다지 좋지는 않았었고, 그날 또 이제 아데바요도 나쁘지 않았는데 또 이제 하케즈도 그날 좀 별로였어요. 그래서 마이애미가 제가 매번 말하는 이제 여기에 해당을 합니다. 7일 동안 5경기를 해야 되는 이런 서부 원정 개빡센 일정에 네 번째 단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오늘 아니면은 내일 이 둘 중에 하나는 마이애미가 데드존 휴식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마인드인데 파웰이 지난 이제 포틀랜드전에서 쉴까 말까 하다가 결국엔 뛰었잖아요. 그리고 내일도 지금 questionable 올라와 있습니다. 웨어는 지금 못 나오고 히로도 없는 상태. 저는 히로가 빠지는 건 팀적으로 별로 상관이 없다. 웨어도 사실 좋은 기간이 있었지만 최근에 별로 안 좋았어가지고 뭐 안 나왔을 때도 그냥 아데바요 one big인데도 잘 버텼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면은 내일 마이애미는 이제 파웰이 나오냐 마냐고, 사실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어쨌든 마이애미는 팀적으로 어떤 뭐 특정 선수한테 크게 의존하지는 않은 편이라고 봐요. 근데 이 유타 같은 경우는 내일 이제 마카넨이 questionable인데 너키치가 요즘 트리플 더블도 막 연속으로 하고 막 요키치 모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베일리도 그 전에 좋았고 키온테즈도 잘했는데 사실 근데 이제 이 빅 맨진이 비어버리면 내일 만약에 마카넨이 또 못 나온다. 지금까지 계속 못 나오고 있죠. 뭐 부상 같은 이유로 질병이나 컨디션 관리 이슈도 있고 이런데 어쨌든 내일 마카넨이 나올지 안 나올지 아직도 모르는 거고 너키치가 없다. 저는 빅 맨 두 명이 빠지면 유타가 엄청 급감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너키치랑 마카넨이 동시에 있는 경우나 뭐 혼자 있는 경우 뭐 등등 살폈을 때 마카넨 혼자 있을 때가 제일 나았다고 해요. 밸런스상으로도 이게 공수 양면에서 밸런스가 얼추 맞는 편이고 요즘처럼 마카넨 없고 너키치 혼자 뛸 때 경기 결과는 챙겨갔지만은 이런 생산성 면에서는 되게 안 좋은 편이었습니다. 당연하게도 둘 다 안 나오면 가장 안 좋고요. 수비도 안 좋고 공격 생산성도 줄어든다. 너키치가 요즘 어시스트도 되게 많이 해가지고 컨트롤 타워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데 너키치가 없는 건 저는 꽤나 뼈 아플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마카넨까지 같이 없으면은 공수 양면에서 분명 떨어지는 게 있을 거다. 그래서 이 경기는 내일 아침에 결장 상태를 봐야 돼요. 저는 마카넨이 그동안 계속 꾸준하게 빠졌다 보니까 내일도 못 나올 가능성이 분명 존재한다고 보거든요. 오히려 못 나올 가능성을 더 높이 보는 부분도 있어. 만약에 그래서 저는 마카넨이나 너키치가 둘 다 빠지게 되면은 그러면은 마이애미가 파웰의 여부와 관련 없이 좀 더 좋은 게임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기는 합니다. 한편으로는 조지나 베일리가 직전 경기에서 좋은 게임을 했던 것들 뭐 그런 것도 보이지만은 여기 있는 것처럼 이 수비 자체는 지을 수가 없다고 봐요. 막 지금 현재 유타는 리그에서 가장 수비가 안 좋은 팀에 속하고 여기 있는 거로는 마이애미가 실점이 대단히 많았다. 바로 이제 유타 다음으로 실점이 많았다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근데 이거는 좀 상대 골스가 엄청 터진 경기라든지 오클라호마한테 잘 싸우고도 이겼는데 127점이나 했던 것들 뭐 이런 경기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포틀랜드한테도 3점 엄청 얻어맞고 좀 안 좋은 게임도 하고 이래갖고 글쎄 뭐 사실 뭐 믿음이 크진 않습니다만은 그냥 유타의 이런 빅 맨진이 나오느냐 마냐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저는 마카넨이 분명 결장 가능성도 있다고 봐서 마이애미를 좀 더 좋게 볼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246.5를 받았는데 어쨌든 마이애미는 엄청 빠른 팀이고 유타도 비슷하죠. 그리고 유타가 홈일 경우에는 점수가 상당히 잘 난다. 근데 이런 것들이 직전 샌안토니오전에서는 109점밖에 못 냈거든요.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상대가 이제 샌안토니오니까 그전에도 샌안토니오랑 이제 홈이랑 원정 뒤바꿨을 때도 언더였었는데 상대가 샌안토니오는 이런 좀 인사이드 수비가 충분히 강력한, 그리고 그날 뭐 3점이 좋은 것도 아니었고 그런 것들을 고려를 한다면은 마이애미랑은 저는 빠르게 빠르게 주고받을 가능성이 더 있다고 보기는 하거든요. 이것도 근데 뭐 얘네들 다 빠져버리면은 유타가 얼마나 뭐 대량 실점을 할지, 마이애미 슛 컨디션은 어떨지 그런 것들도 또 고민해봐야 되기 때문에 솔직히 246.5는 일단은 너무 높기는 해요. 그래서 또 어쨌든 결장 살피셔가지고 저는 빅 맨진이 다 빠지면 유타는 엄청 급감을 할 거다. 그거를 메인으로 보겠습니다.